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영상 넘어가기 앞서서 새롭게 멤버십 가입해주신 워유님, 아크트아크트님, 그리고 리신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투표 결과대로 중화민국을 할 건데 조금 제가 중화민국을 한다고 했더니 공분이 터졌습니다. 제가 도전과제 가이드 영상도 진행하는 만큼 그냥 국가 가이드 영상처럼 만들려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자극적인 걸 바라시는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여기서 모래주머니를 차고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자세한 건 게임 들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중국 처음 시작할 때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판도로 시작하는데 중일전쟁을 굉장히 쉽게 마무리하는 방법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방법은 저희 첩보기관을 만들어서 일본의 외교적 압력을 넣은 후에 불가침 조약을 맺는 건데, 만약 이 기믹을 이용하지 않더라도 이 국공합작을 이용할 경우에 주변 국가들이 모두 참전하면서 아주 쉽게 전쟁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제 역사적인 트리가 되겠죠. 그래서 저는 여기서 모래주머니를 차고 진행하려고 합니다. 첩보기관은 당연히 이용해주지 않을 거고 저희 국공합작 역시 이용해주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육군 편제를 최대한 현실에 맞춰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해 저는 여기에 그 어떤 전차 사단이나 트럭, 지원부대 하나도 붙여주지 않고 오로지 총 그리고 기관총만 이용해줄 겁니다. 육군에 달아줄 수 있는 기관총 같은 경우는 별도의 장비로 빠져나와 있지 않고 그냥 대공포로 하나로 뭉뚱그려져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대공포를 연구하면 전차에 달 수 있는 기관포가 열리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근데 당연히 대공포 이 게임에서는 대공도 가능한 만큼 대공포를 무차별적으로 이용해주지 않을 겁니다. 위키백과를 참조하시면 중국 국민당에는 수적으로 400만 명이 넘는 병력이 있었으나 제대로 무장을 갖춘 부대는 약 30만여 명, 장제스의 직속 부대뿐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비율을 맞춰서 40개 사단당 3개의 사단만 대공포를 붙여줄 겁니다. 뭐 포도 사용을 했으니까 포 정도는 붙여줄 수도 있겠지만 이 두 가지 모두 전투 지원 대대로 붙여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단순히 여기서 포병 지원, 대공 지원으로만 붙여줄 겁니다. 이게 얼마나 효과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일본 물론 강대국이긴 하지만 지금 패러독스에서 rework를 준비하고 있는 만큼 굉장히 약한 상태고, 그래서 이 무수히 많은 인력의 파도를 일본이 뚫어낼 수 있을 것인지, 우리는 반대로 이 무수한 많은 인력을 쌓아내서 일본의 전차를 막아낼 수 있을 것인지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 전 따로 공군 같은 경우도 전혀 이용하지 않을 계획이기 때문에 일본 본토 침공 같은 경우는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우선 총기 그리고 전자공학 먼저 진행해주겠고, 제가 국공합작을 진행하지 않으려고 하는 만큼 중점은 최대한 빠르게 반공주의로 내려가서 중국 공산당과의 전쟁 진행해준 뒤에 진행하겠습니다. 가지고 있는 민간 공장으로는 모두 군수공장 지어주겠고요. 군수공장으로는 우선 총기와 대공포 그리고 열차만 생산해주겠습니다. 따로 이 사보편제는 해안 방어용으로, 그리고 나머지는 꺼내놓고 모두 일반적인 육보 편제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일본 전선도 이 베이징을 포기한 상태로 이 산둥반도에서 버텨주시면 굉장히 편하게 진행하실 수 있는데, 저 이렇게 진행하지 않고 베이징 라인 최대한 많이 지켜줄 겁니다. 공산당 정복을 위해서 저희 병력들도 배치해줄 건데 이 강라인 앞쪽으로 둘러줄 거고요. 중국 공산당 저희 국경 보시면 강과 언덕이 있고 여기 요새도 모두 지어져 있기 때문에 정상적인 방법으로 뚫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공산당 병력들이 빠져나오면 포위를 진행해준 뒤에 예난을 빠르게 점령해줄 계획이고요. 나머지 군벌들은 뭐 여기 군벌 예속화를 통해서 저희 전쟁 명분을 만들어주거나 아니면 괴뢰국으로 만들어줄 텐데, 개인적으로 괴뢰국으로 만들어주게 되면 한 국가를 통합하는 데 있어서 450 정치력이나 들기 때문에 그냥 전부 다 거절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네요. 지금 뭐 있는 병력들 다 훈련시키고 있고, 한 가지 말씀드리면 저희 육군 교리도 대전략 교리로 바꿔주지 않고 대규모 돌격 교리 그대로 이용할 겁니다. 저희 중심전투 쪽을 이용해서 최대한 많은 병력들을 전장에 끼워 넣어줄 거고, 제가 생각하기에 계획대로 된다면 일본 전차 무한궤도에 저희 국민당의 수많은 시신을 끼워 넣어서 진격을 막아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대규모 돌격교리를 이용할 때 굉장히 재밌는 부분이 있는데 그건 뒷부분에서 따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여기 모래주머니 하나 더 설명드리는 걸 깜빡했습니다. 저희 국가 육군 부패라는 국민 정신이 붙어있는데 실제 역사에서 허베이 전선이 붕괴된 후에 1938년 1월 24일 장제스가 부패 관료 41명을 총살하면서 이 부패와의 또 다른 전쟁이 시작되는데, 저희 이걸 감안해서 1938년 전까지는 저 육군 부패를 건드려주지 않을 거고, 그리고 만약에 게임이 너무 잘 진행돼서 이 허베이가 1938년 이전에 붕괴되지 않는다면 아예 건드려주지 않고 진행할 겁니다. 뭐 아마 보병만 이용해서 진행하는 만큼 아주 빠르게 붕괴할 것 같긴 한데 이것도 한 가지 역사적 롤플레잉 추가해서 진행하겠습니다. 뭔가 하려고 하니까 모래주머니 다는 맛이 또 있네요. 자, 여기서 한 가지 모래주머니를 더 달겠습니다. 바로 이 군수공장에 낙장불입 시스템을 도입할 건데 한번 배치한 공장은 다시 수정하지 않고 그대로 이용하겠습니다. 지금 총기가 거의 다 연구가 돼서 생각이 난 건데 실제로 중국군은 굉장히 규격이 다른 여러가지 총기들을 이용했다는 점을 고려를 해서 구식 총기에 대한 라인은 없애주지 않고 이 새로 생긴 장비는 무조건 새 라인에 배당을 해서 생산하겠습니다. 굉장히 재밌는 아이디어라는 생각이 들어서 갑자기 이렇게 충동적으로 게임 중에 추가를 시킨 건데 또 막상 중일전쟁이 일어나고 나면 후회할 것 같습니다. 뭐 그런 의미에서 지금 생겨난 군수공장 조금 참아줬다가 새 총기 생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150 정치력 조금 더 쌓아서 조용한 일꾼이나 아니면 부분동원령 바로 이용해줘도 좋겠지만 저는 군사 경험치를 얻어주기 위해서 육군 참모총장 우선 이용해주겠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리중런 이용해주고 싶은데 저희 당장 초반부터 육군 경험치 많이 필요할 거기 때문에 그냥 육군 공격이나 아니면 육군 편성 혹은 육군 기동 셋 중에 하나 이용해주겠습니다. 아무래도 육군 공격 이용해줄 것 같은데 밀릴 걸 고려한다면 육군 편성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그래도 저는 조금 더 장기전을 보고 싶은 만큼 육군 공격으로 이용하겠고, 만약에 진행하다가 정 힘들다 싶으면 그때 리중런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아까 기관총 붙이는 거 말씀드렸는데 이 해안방어 사단들은 사단 개수에 포함시키지 않겠습니다. 아무래도 사단 크기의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해안방어용이 아니게 고안돼 있는 사단만 개수를 세서 40개의 3개꼴로 기관총을 붙여줄 겁니다. 내가 또 왜 이러고 있을까요? 도파민 중독인 것 같습니다. 저도 모래주머니 다는 걸 참을 수가 없네요. 네, 지금 35 경험치가 쌓였습니다. 바로 보병을 늘려줄 건데 그냥 일반적인 방식으로 늘려줄 게 아닙니다. 여기서 대규모 돌격교리만의 아주 재밌는 점이 나오는데 저 육군의 정신에 보시면 이 총검의 힘이란 게 있습니다. 보병 설계 비용을 마이너스 100% 줄여줘서 보병을 공짜로 달 수 있게 해주는데, 다시 말해서 저희는 초반부터 엄청나게 큰 보병 편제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바로 우선 일반적인 9보로 만들어주겠고, 조금 있다가 전쟁이 심화되면 12보, 그리고 16보, 20보까지 계속 늘려줄 겁니다. 뭐 해안방어 같은 경우도 일단 5보로 늘려놓겠고, 이 해안방어는 최종적으로 9보 편제를 이용해줄 계획입니다. 네, 지금 보병 장비가 크게 모자르게 됐는데 마침 반공주의가 완료됐습니다. 지금 중국 공산당이 약한 상태니까 너덜너덜한 상태긴 하지만 최대한 빠르게 잡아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중점은 이어서 군사위원회 이용해줄 거고, 육군 개혁 중점은 말씀드린 대로 38년도 이후에 진행해줄 겁니다. 그리고 다음 150 정치력은 조용한 일꾼 이용해주고 싶긴 한데, 아무래도 제가 또 추가 모래주머니를 달았다 보니까 산업을 먼저 키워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부분동원용 이용해주겠고, 저희 중공군이 조금 튀어나와줄 때까지 시간 흘려 보내주겠습니다. 빈틈이 생겼으면 좋겠는데 요즘 AI가 빈틈을 잘 안 만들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보병 장비에 이 군수품 업그레이드 시켜줬는데 이것 역시 별도의 라인으로 다 생산해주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처참합니다. 벌써 약간 기관총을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한 부대 추가됐어요. 세상에. 12보에 대공지원 하나 만들어줬는데 지금 40개 편제가 있으니까 저는 지금 딱 3개를 기관포 부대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 3개 부대를 우선 바꿔주겠습니다. 약간 돌파력이 조금 더 생긴 것 같은데 여전히 뭐 아주 크게 고착돼 있습니다. 아무래도 좀 있으면 루고차오 사건이 일어날 텐데 아주 걱정이네요. 한 부대가 또 충원됐습니다. 진짜 이거 평생 밀게 생겼는데요. 지금 포도 아무래도 생산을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이라도 포를 달아주지 않으면 이게 뭐 진행이 안 될 것 같고, 뭐 하나 빼고는 다 투항을 거부를 했다고 하네요. 루고차오 사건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굉장히 무섭습니다. 또 충원해버린다면 저는 진짜 울지도 몰라요. 해냈습니다. 진짜 오래 걸렸네요. 뭐 그래도 덕분에 아주 성장은 잘한 것 같습니다. 뭐 좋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네, 루고차오 사건이 일어났고 저희는 참을 만큼 참았습니다. 이제 저에게 건투를 빌어주세요. 선전포가 됐고 바로 어디서 상륙당한 소리가 났는데 여기네요. 이쪽은 아무래도 네, 베이징을 지킨다는 게 역시 쉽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 전선이 뭐 금방 넓어질 것 같네요. 중일전쟁하면서 이렇게 또 손으로 플레이해보는 경우는 처음인 것 같네요. 일단 뭐 굉장히 생각보다는 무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한 타일 또 안 밀려버릴지도? 아니, 설마 이걸 막는다고 이렇게? 뭐 일본이 약하다고는 하지만 조금 너무한 것 같기도 한데요. 진짜 이 수많은 국민당의 시체를 넘느라 못 오고 있는 걸까요? 여기가 언덕 타일이 돼버린 게 아닐까요? 보병 장비가 생각보다 빠르게 차오르고 있는 관계로 차오르는 대로 일반 사단 또 12보, 그 더 큰 사단은 16보로 바꿔주겠습니다. 이제 슬슬 조금 밀리는 데가 나오기 시작하네요. 방금 몽강이 전쟁을 좀 늦게 참전했는데 산서에서 전쟁 계획이 바뀌면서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선 또 못 밀었네요. 그걸. 대단합니다. 급한 대로 이 병력들을 바로 전선에 보내서 처리를 좀 해주겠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산서 쪽을 살려주려면 제가 이렇게 밀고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베이징은 결국 뺏겼고요. 사실 버틴 게 이상한 거죠, 이만큼. 그러면 저희 사단을 조금 늘려주겠습니다. 한 4개의 사단만 있어도 이쪽은 어느 정도 방어가 될 것 같아요. 아이고, 막 뚫리네. 야, 좀 버텨봐라. 잘 좀 해봐. 잘하자. 또 어디서 상륙 소리가 났는데, 이 뒤에 상륙해버렸네요. 방법이 없죠. 이거는 빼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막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저희가 <laughs> 이제 이쪽은 전선에서 보급 문제가 조금 있습니다. 뭐 실제에서는 트럭을 좀 사용하긴 했습니다만 저 같은 경우는 트럭 역시 이용해주지 않을 계획이라서 최소한 한동안은 말이죠. 그래서 뭐 지금 물자가 어려움이 좀 크네요. 역시나 뭐 미친듯이 밀리고 있고요. 저 안 된다면 이 상륙 방어하는 친구들을 조금 빼줘야 될 것 같기도 해요. 일단 총기가 좀 남으니까 저희 해안 방어를 먼저 6보로 바꿔놓고 이 녀석들을 먼저 15보로 바꿔주겠습니다. 전장 너비 30이 됐고요. 저희 쪽이 무너져서 그런가 이 산소도 굉장히 빠르게 붕괴하고 있어요. 그럼 병력 배치부터 어떻게 좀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빠르게 이렇게 타이위안 쪽으로 연결시켜주면 될 거로 보여요. 와, 완전히 지금 라인이 붕괴하고 있습니다. 허베이는 그래도 지키고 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제가 이 육군 개혁을 아직 이용 못한다는 얘기가 되는데 곧 이용하게 될지도? 그 와중에 또 베테랑 사단이 생겼는데 대단합니다. 대단해. 好好很好. 아, 진짜 전차가 때리는 데는 이게 막을 수가 없네요. 진짜 시원하게 밀리는데 보급 허브인데 어떡하죠 여기? 결국 여기 강라인까지 와버렸어요. 지금 38년이 넘었으니까 육군 개혁은 진행하겠고 중점을 진행한다고 해서 시작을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허베이가 완전히 일본의 손에 떨어지게 되면 그때 시작해주겠습니다. 아, 전차는 어쩔 수가 없네요. 아까 그만큼 버틴 게 기적이긴 합니다. 방금 안 사실인데 저희가 티베트에 뭘 가지고 있네요. 돌려받으렴. 네, 허베이를 잃게 됐습니다. 오히려 좋아하겠습니다. 오히려 좋아. 이제부터 육군 개혁 진행해주겠습니다. 아, 타이위안이 넘어가 버렸어요. 상황이 말이 아닙니다. 지금 빠르게 일반 보병도 12보로 만들어줬습니다. 15,000개 모자라네요. 아이고, 막 전선이 터집니다. <laughs> 얼마나 많이 죽었는지 아까 그 베테랑 사단이 없어져 버렸네요. 아무래도 운남을 조금 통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총 60개 편제가 있죠. 그러면 40개의 3개꼴이니까 하나를 더 큰 편제로 만들겠습니다. 되게 재밌네요. 하나씩 이거를 키우는 맛이 있는 것 같아서. 아, 지금 이쪽으로 왜 자꾸 보급이 제대로 안 되나 했더니 저희 여기 철도가 먹혔었네요. 철도도 연결해줘야겠습니다. 그래서 보급이 되게 천천히 되고 있었어요. 이건 잘못하면 뚫리겠는데요. 그러면 잠깐만, 절대 버텨. 절대 버텨! 두 번째 육군개혁 진행 중이고 보병 장비도 어느 정도 쌓였습니다. 한 번 더 전장 넓이 넓혀주겠습니다. 드디어 항전이 추가됐습니다. 아, 이제 38년 11월이에요. 저 지금 거의 체감상으로는 1940년까지 들어온 것 같은데 진짜 쉽지 않습니다. 보병 장비가 조금 차올랐네요. 거의 다 구형이긴 한데 해안 상륙을 구보로 막아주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구보 편제로 바꿔주면서 조금 더 해안 상륙에 대한 탄력적인 방어가 가능할 것 같고, 열차가 지금 완전 다 폭격을 당해가지고 이걸로 총을 생산해 줄라 했는데 열차를 좀 더 생산해 주겠습니다. 아, 나 해안상륙 서울 이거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 이게 정령 구보의 대인 공격력입니까? 가슴 웅장해주고요. 한번 밀어보자. 열등한 적으로 나오네요. 와, 인구수 차이 때문에 열등하다고 판정이 되나 봅니다. 실제로 까보면 그렇지 않은데 말이죠. 여유도 꽤 많이 남으니까 저 한 번 더 이 병력 사이즈 키우겠습니다. 안 그래도 보급이 지금 터져 있는데 더 터지게 생겼네요. 그리 좋은 선택은 아닐 것 같지만 참을 수 있습니까 이거? 가득가득 채우기? 절대 못 참죠? 네, 전장 너비 50. 총기 또 순식간에 빵꾸 났고요. 보급 될 때까지 조금 기다리겠습니다. 열차가 계속 모자르거든요. 좀 더 많이 뽑겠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병력 크기도 키워놓은 상태라 지금 열차를 더 안 뽑아주면 큰일이 날 것 같아요.
완전히 이렇게 교착 상태가 돼버리면 제가 뭐 따로 육군 경험치가 수급되는 것도 아니고 계속 이 열차에 대한 출혈만 발생할 거기 때문에 되게 안 좋은 상황이네요. 그러면 일단 12개 사단 더 만들어서 저희 돌파 사단으로 쓸 수 있는 녀석들 더 쓸 수 있게 만들겠습니다. 네, 뭐 보병 장비 아주 다채롭습니다. 아직 88씩도 막 여기저기 굴러다니고. 오, 이거 설마 포위가 되나? 한 칸만 더 가자, 한 칸만. 포위 비스꾸무리하게 됐습니다. 포위는 맞는데 처리할 능력이 없어요. 좀 말려 죽여서 처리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트럭을 좀 생산할 건데 여기서도 한 가지 룰을 넣겠습니다. 이 보급 트럭 단계는 한 단계 이상으로 높이지 않을 거고 한 번에 한 개의 허브에서만 트럭 이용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아마 그것만 해도 충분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일본이 현재 빌드에서 약하다고는 알고 있었지만 뭐 이 정도로 못 밀지는 몰랐네요. 어이구, 이거 잘못하면 내가 잘리겠다. 이러면 곤란됐어요. 근데 놀라운 건 제가 이렇게 모래주머니를 많이 탈거하고 있음에도 압도적으로 밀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전 그래도 난징에서 막겠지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굉장히 못하고 있고 이제 지휘력이 좀 쌓입니다. 모든 디버프를 제거했고 이제부터 좀 무차별 공격 그리고 가교 이용하면서 진행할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쪽에서 어떻게든 강라인 넘어서 이 텐진을 먹어야 되는데 쉽지 않습니다. 아, 충원 진짜 빠르다. 생각해보니까 방법은 만들면 되네요. 보병을 다 늘려주겠습니다. 효율은 더 떨어지는 그 전장 너비긴 한데 대인 공격은 어쨌든 <laughs> 늘어날 테니까 단순 무식하게 갑시다. 중국의 이열산스의 힘을 믿는다면 밀어낼 수 있을지도 몰라요. 아, 여기라도 뚫자. 여기라도 뚫자. 한번 쉬고 텐진 밀어. 그렇지. 어느새 양측 다 지금 사상자가 1미를 넘었습니다. 뭐 아직 근소하게 저희가 덜 죽긴 했는데 금방 뒤집어질 것으로 보이네요. 원래 땅은 모두 되찾았습니다. 그럼 그대로 밀고 나가죠. 오, 막 알아서 포위를 했어요. 게다가 지금 경전차 사단을 두 개나. 역시 믿을 건 인간 웨이브야. 드디어 전선 해결이 됐습니다. 뭐 지금 미국이 참전한 상태라 일본 본토가 넘어갈 때까지 버티어도 될 것 같은데 저는 굳이 그렇게는 안 하고 그냥 내부적으로 판도 정리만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중국 지역은 모두 하나로 통일했고 사실 이제 더 진행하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모래주머니를 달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뭐 해안 상륙 방어 병력도 20보로 채워도 될 만큼 인력이나 장비가 썩어 나고 있고 뭐 공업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중국 플레이하시는 많은 분들이 티베트를 판도상 먹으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 식항을 돌려주면 판도가 더 예쁘게 된다는 거. 긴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의견 있으시면 댓글에 자유롭게 남겨주시고 영상 만드는데 지원하시고 싶으시다면 멤버십 가입도 한번 고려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